그 숙부라는 자가 정말로 있었다라고 하면 이게 실질적으로 역사에 기록되어 있는 일화라서 얘기를 하는 거예요. 역사에 기록되어 있는 게 아니라 도만전에 나오는 얘기인데 그걸 딴 놈도 아니고 배송지가 받아 적어서 기록으로 남겨놓은 거거든. 진수의 삼국지에 주석을 엄청나게 많이 달았다 그랬잖아, 이 배송지가. 그러면서 남아있는 거거든요. 근데 상식적으로 한번 생각을 해봐. 아무 정보가 없으면 아, 13진 환관 건석의 숙부를 조조가 때려 죽였구나라고 생각을 하지만 조금만 들어가 보면 건석은 조승 집에서 살았다는 기록이 있어요, 어렸을 때. 그리고 거의 업어서 키운 애들이란 말이에요, 할아버지가. 그러면 양자로 들였던 손주가 북문의 경비대장으로 딱 있는데 아무리 건석의 숙부라고 해도 정말로 걔가 있었다면 미친 짓이지, 그잖아요. 조조가 대단한 놈이 아니라니까. 조조는 그 당시 다이아몬드 수조라고 돈을 넘치게 많이 갖고 있는 아빠가 있었고 정치적 영향력이 엄청 컸던 할아버지가 있었던 애란 말이지. 지금 당장에 재력도 대한민국 최고고 정치적 영향력 최고인 사람 손주가 경비하고 있는데 내가 청와대에 뭐가 좀 된다고 으쓱해갖고 할 수 있겠냐고.